그것은 현실이 되었으니.
정말 친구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그러신지요?
정말 그러냐고요? 다 그거 거짓이에요. <laughs>
감독과 주연 배우로 칸에 입성한 영혼의 단짝 이정재와 정우성. 인터뷰 요청 쇄도하는 가운데 접속을 잊지 않고 찾아줬다고?
안녕하세요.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이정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정우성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접속을 해서 깐느를 접속하러 왔습니다. <laughs>
멀리 칸에서부터 날아온 멋진 부부, 아니 깐부들의 인터뷰. 그들의 멋짐을 지금부터 만나보시라. 이 영화의 배경은 1980년대 군사정권. 저격병이야! 대통령 해외 순방 중 발생한 총격에 안기부 고위 간부 박평호와 김정도는 용의자 검거에 나서지만
용의자를 사살하면 어떡해! 인질이 되지 말았어야죠!
사살되고만 용의자. 추적 끝에 남파 간첩 동림의 존재가 드러나고
동님?
동림으로 간주해서 수사선상에 올려놓겠습니다.
곧 밝혀지겠지, 네 배후도.
이 시간부로 24시간 도감청 부착.
의심은 점차 서로를 향하게 되니
어디서 감히!
자신의 결백을 밝혀내기 위해선 반드시 스파이를 색출해야 하는 상황. 치열한 첩보작전 끝에 결국 서로에게 총구를 겨누게 된 두 남자. 이 대립과 분쟁의 끝은 어떤 모습일지. 배우 이정재가 처음 연출을 맡아 각본, 감독, 연기 1인 3역을 해낸 이 영화. 한국 개봉에 앞서 칸 국제영화제 공식 초청작으로 선정되며 예매 시작 1분 만에 전석 매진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이 집중됐는데, 함께 레드카펫을 밟은 두 사람의 소감도 남달랐을 터.
뭐 너무 오고 싶었었던 영화제고 이렇게 또 오게 돼서 너무 기쁘지만은 우성 씨랑 같이 와서 더 기쁩니다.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영화를 보여드리는 순간에는 아무래도 그런 우리만의 의미도 새록새록 다시 또 꿈틀거리잖아요, 마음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또 남다른 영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동적이고 뭉클하고 기분 좋고 그렇습니다.
지난 20일 영화 상영이 끝난 뒤엔 3,000석을 꽉 채운 관객들의 기립박수가 7분 동안 쏟아졌다고?
I hope you enjoyed this film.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And merci beaucoup. <laughs> 감사합니다.
예상보다 긴 환호에 감격한 듯한 그의 모습.
아, 영화를 어떻게 봐주셨을까라는 설렘이 있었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자리를 지켜주시면서 박수까지 이렇게 쳐주시니까 좀 쑥스럽고 <laughs> 촉촉했나요? <laughs>
촉촉한 눈빛 다시 확인하며
넌 몇 년생인데?
74.
나보다 2살 아래네. 뭐 그냥 편하게 형이라고 해.
1998년 영화 태양은 없다에 함께 출연하며 처음 만나게 된 두 사람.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우리 자기라고 그래요, 저는. 애인 같아.
우리 친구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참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정재 씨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 후 23년 만에 이뤄진 공동 작업이기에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특히 감독 이정재에게 정우성은 시작부터 캐스팅 1순위였다는 사실.
태양은 없다 이후로 둘이 이제 같이 빨리 또 작품을 합시다 라는 그런 의기투합으로 여러 번 이제 시도를 했었었는데요. 잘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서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시나리오가 좀 크게 방향을 바꾸는 몇 번의 과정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수정된 시나리오를 항상 대표님께 보여드렸습니다.
결제.
드디어 이루어진 감독과 배우로서의 만남은 두 사람에게도 특별한 의미였다고.
시간이 더 지나면 이 같이 엄청난 추억으로, 그리고 한 배우로서 또 친구로서 동료로서 이렇게 필모에 남을 텐데 이렇게 값진 선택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이제 갓 데뷔를 한 신인 감독 이정재는 이 영화를 제작하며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싶었을까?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오락적인 면을 잘 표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됐고요. 그래도 첫 영화 연출이고 각본이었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그런 주제도 좀 잘 드러나 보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심사숙고한 끝에 완성된 이 영화의 촬영 현장 들여다봤더니 카리스마 터지는 고난도 카체이싱에 이어 두 남자의 섹시 폭발 육탄전까지 시원시원한 액션 선물 세트라 불러도 손색이 없다.
거기다 자신들의 키만한 총을 들고 격렬한 총격 액션을 펼치기도 했다고. 그래서 촬영 비하인드 살짝 물었더니
아무래도 이게 실총의 공포탄을 사용하다 보니까 총기 사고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부상에 대한 주의가 제일 컸죠.
실제 총기를 사용한 위험한 촬영까지 멋지게 완성해낸 두 사람. 과거 인터뷰 다시 확인하면
재밌겠다.
<laughs> 감독님, 저 이번 카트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그거는 이렇게 해야 돼.
그럼 뭐 할 말 없지 뭐. 그렇게 해야지 뭐.
현재 영화 보호자로 나란히 장편 감독 데뷔를 앞둔 정우성. 여기서 잠깐! 두 사람 사이엔 은밀한 계약서 한 장이 존재한다고?
정우성 배우님 영화에 계약금 10,000원으로 출연하겠다라고 과거에 약속하신 적이 있으신데 그 약속이 아직도 유효한지
그거 아직 갖고 있어야죠. 네. 아, 제가 갖고 있는 다니까요, 그거를.
그 계약서를 제가 가지고 있었다면 벌써 썼을 텐데 우성 씨가 가지고 계셔서 언젠가는 제가 10,000원에 출연을 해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기대하고.
두 분의 약속이 꼭 지켜지길 바라며 올여름 베일이 벗겨질 날카로운 서스펜스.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과연 두 사람이 쫓는 스파이의 실체는 무엇일지
넌 절대 여기서 살아서 못 나가.
이 영화 헌트를 기다려주시길.